재작년 독일의 한 가정법원 판사는 법 왜곡죄로 징역 2년의 집행유예 선고와 함께 면직과 연금 박탈까지 당했습니다. 해당 판사는 코로나19 당시 지역 학교들의 방역 조치를 금지하는 명령을 내렸는데 학교 측 반발로 명령이 곧 철회돼 별다른 피해가 없었지만 고의로 방역 조치의 필요성을 무시한 것으로 인정돼 처벌받은 겁니다. 독일의 법 왜곡죄는 형법에 명시돼 있습니다. 법관이나 검사, 공무원 등이 법을 왜곡해 적용할 경우 최고 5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지난 2002년부터 2017년까지 총 73건이 기소돼 56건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요. 3건은 징역형의 실형, 25건은 집행유예, 나머지는 벌금형으로 징역형이 절반을 차지해 처벌 수위도 높은 편입니다. 2000년대 초반엔 많게는 한 해 15건이 기소되기도 했는데요. 이후 저렇게 점차 줄고는 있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집행돼 법관의 부당한 법 집행을 견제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 스페인과 노르웨이, 덴마크 등 일부 유럽 국가들에서도 비슷한 형태로 법 왜곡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